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박상봉 학장님, 자유통일 칼리지의 박상봉 학장님을 모셨습니다. 저는 박상봉 학장님을 제가 국회에 있을 때부터 선생님으로 모시고 늘 독일의 통일 과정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지사 할 때도 제가 모셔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박상봉 원장님은 그 이후에 우리 대한민국 통일교육원 원장님을 역임하시고 지금은 원장직을 마치신 다음에 자유통일 칼리지, 우리 젊은이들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어떻게 하면 자유통일이 될 수 있는지 동서독 또 독일의 통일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남북 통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지, 그 원리가 무엇인지 그 생생한 경험을 전하면서 많은 좋은 교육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박상봉 원장님께서 귀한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특히 메르켈 총리, 아, 메르켈 총리가 아, 제가 알고 있던 것하고는 달리 그 아버님이 목사요 신학자였는데 어떻게 서독에서 동독으로 갔는지, 그리고 어떻게 또 활동을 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메르켈 총리의 아버님이 원래 목사고 신학자였습니다. 그죠?
그렇죠. 이제 메르켈이 천구백오십사 년생입니다. 뭐 이렇게 천구백오십사 년 함부르크에서 태어났죠.
네. 네.
그 해에 근데 이제 아버님이 목사님이고 신학자신데 그 해에 동독으로 이제 이주를 하십니다.
네.
근데 당시의 상황을 가만히 보면 오십사 년도면 사십구 년 분단이 시작된 지 오 년째 되는 해죠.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기에 이제 메르켈 총리 아버님은 목사님인데 어떻게 동독으로 가셨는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얘기되는 것들은 정확한 내용이 아니고요. 사실은 메르켈 총리 아버님은 좌파 신학자시죠. 서독의 체제에 반감을 많이 갖고 계시고, 그래서 사회주의로 본인이 이제 메르켈 나는 해에 메르켈과 이제 아내와 그리고 동생인데, 동생은 이제 그 저 동, 동독에서 이제 동생은 출산했고, 그래서 오십사 년도에 동독으로 이주를 합니다. 근데 이주해서, 어, 이분이 왜 좌파 신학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냐면, 이분이 이제 바이센제 스터디 그룹이라고 있습니다. 바이센제 그룹이라고 해서 이 그룹은 좌파 신학자들이 모여서 신학을 공부하는 이런, 이런 모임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사회주의를 지향하던 이런 학자들이 모였던 그러고, 실제로 기록을 보면 메르켈 총리 아버님은 서도, 동독에서 슈타지의 보호를 받았고 동당, 동독 공산정권으로부터 여러 가지 혜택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차를 두 대를 선물 받았습니다. 네. 관용차도 한 대 있고 본인이 직접 자가용으로 몰 수 있는 그 귀, 그런 차 두 대까지 예, 몰고 다녔고 혜택을 받았고, 자유롭게 서방 세계를 여행할 수도 있고 슈타지의 보호, 보호도 받고, 이제 그런 좌파 신학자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순수한 복음주의를 이제 동독에 전파했다기보다 사회주의 공산 정권과 타협된 복음, 우리가 삼자교회, 중국의 삼자교회 그런 형태의 이제 신학을 목회를 하셨던 분이다. 메르켈 총리는 그런 아버님과 함께 거기서 성장하면서 물리학을 공부하셨는데, 성장하면서 어, 공산주의 실체에 대해서 회의를 품게 되죠. 뭐 나중에 이것도 이제 보면 메르켈 총리 아버님도 어, 이제 말년에는 당하고 사이가 좋지 않았던 기록들을 제가 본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메르켈 총리가 공산 체제에 대해서 상당히 그 혐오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 동독의 급변 사태가 일어났을 때 시민단체, 에, 그, 그분이 조직한 게 이제 데모크라티 예츠트라고 그래서 민주주의 지금이라고 하는 시민단체를 조직해서 당시에 동독 급변 사태의 시민단체 지도자로 활동했고, 통일된 이후에는 콜 총리, 헬무트 콜, 헬무트 콜 총리가 거의 양녀처럼 데려다가 이제 사무총장을 시키고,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을 만들고 연방 여성부 장관을 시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정치 경력을 쌓도록 그렇게 배려한 후에 현재는 지금 사선, 지금 십삼 년째 독일, 통일 독일의 총리를 하고 있는 분이 이제 메르켈 총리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제가 좀, 아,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는 우리나라 북한에는 교회가 없잖아요. <laughs> 그런데
북한에, 아, 교회가 있죠. 그 뭐, 뭐야, 칠, 칠골교회라든가 봉수교회 있죠.
그 엉터리 <laughs> 가짜 교회죠.
그냥 가짜 교회죠.
<laughs> 그런데 북한에는 그 성경만 갖고 있어도 그냥 뭐 노동교화소 이런 데도 가고 수용소 간다 그래요.
그럼, 그러면, 예.
그 목사는 뭐 물론 없고. 근데 정치 목사도 있습니까?
정치 목사만 있죠.
뭐 저는 없는 걸로 아는데. <laughs> 그런데 어떻게 그러면 서독의 신학자요 목사인 메르켈 아버지가 어디 공산국가에 그러면 종교 자유가 아무래도 없을 건데 어떻게 공산국가로 목사가 더구나 가느냐?
그렇게 이렇게 봐야죠. 이렇게 봐야죠.
이해가 안 가네요.
우리는, 거기는 기독교의 전통을 갖고 있는 국가입니다.
네.
우리는 이제 불교나 유교를 갖고 있죠.
네.
그러니까 분단이 됐다고 해도 그 문화 자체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 우리의, 우리나라도 뭐, 북한에도 뭐, 절이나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절은 있어도 가보니까 제가 가봤거든요.
예.
절에 머리 깎은 스님이 이렇게 뭐 장상을 두르고 있는데 내가 나중에 물어봤어요.
예.
현대 아산 직원, 거기 상주하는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아이 뭐 스님 무슨 스님이야. 저 사람 노동당의 아주 핵심, 조선노동당 핵심 간부다. 간부 아니면은 저 뭐 앉혀놓지도 않는다고. 저는 뭣도 모르고 거기 가서 달러를 놓고 뭐 절도하고 이리 왔는데 아니 가짜지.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이제 이렇게 생각해야죠. 이제 기독교 전통 속에서 이제 쭉 지내다가 나치의 패전에 의해서 갈라진 거죠.
네.
그러니까 갈라짐과 동시에 어떻게 보면 체제 경쟁을 시작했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우리나라는 전쟁을 치러서 분단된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패전함으로 인해서 동독엔 소련이 주둔하고 서독에는 미국, 영국, 프랑스군이 주둔함으로 해서 자연적으로 이념적으로 갈라지게 됐는데, 근데 이제 그 당시만 해도 베를린 장벽이 세워진 것도 아니고 국경에 뭐 국경에 이제 서독에는 국경 뭐 철정에 세워주고 했습니다만은 베를린만 하더라도 그냥 동독 동베를린 사람은 서독 베를린 사람이 다닌 거예요.
네.
이렇게 왔다 갔다.
음.
그러니까 내가 동독의 입장에서 교회를 탄압한다고 생각하면 동독 사람들이 뭐 그냥 그냥 나오면 되니까 일 다 넘어오는 거죠. 그, 그것도 하나 있고, 그러니까 동독은 그때까지만 해도 동독은 종교의 자유가 있다는 걸 세계 만방에 알렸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자기네들이 종교 탄압 국가라는 이미지를 만들어서는 안 되죠. 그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서독의 막강한 교회의 지원금이 제가 알기에 뭐 일 년에 한 팔억 불 정도가 동독 교회에 지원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서독에서
서독의 교회가 동독의 교회를 위해서.
어, 공식적으로 합법적으로 지금
그렇죠. 합법적으로. 그래서 동독 교회가 열악하니까 동독 교회를 지원하자는 선교 자금의 명목으로 그런 돈을 줬죠. 그러니까 이, 그럼요.
해마다 통일될 때까지 계속 주는 겁니까?
그렇죠.
오.
그렇게 했죠. 그러니까 동독으로서는 종교의 자유를 탄압한다는 얘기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돈이 동독으로서는 어마어마한 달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교의 자유를 허가한다고 공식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지만 내부적으로는 상당히 심한 탄압을 하고 있었죠. 그 대표적인 얘기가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마틴 루터 탄생 오백 주년. 그렇죠. 동독에서 치렀어요. 동독에서 행사를 했었고 팔십삼 년도에 전 세계 지도자들이 다 크리스찬 지도자들이 동독 땅을 밟았다는 것도 그것이 나중에 큰 동독인들의 교인들에게는 큰 힘이 됐습니다만은 동독 공산 정권의 입장에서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을 노출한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암암리에 탄압해왔던 기독교인들, 그리고 이미 그 당시에 이제 힘을 다 잃어가고 있던 크리스찬들이 그 행사를 통해서 다시 힘을 한번 충전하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늘 서독과의 경쟁 관계 속에서 우리도 기독교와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다는 그러한 명분을 저버릴 수 없었기 때문에 기독교가 사회주의 속에서 있었고 어느 정도 어, 그 자유로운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범들은 기독교를 통해서 동독의 교회를 통해서 많이 보호를 받았던 것도 사실, 사실, 사실이죠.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소, 동독에서 서독으로 넘어왔습니다만은 많은 사람, 적지 않은 사람들이 동독의 교회를 통해서 그 동독의 교회를 피신하는 겁니다. 그 내가 갖고 있던 재산을 동독 공산 정권에 헌납을 하고, 그래서 그거를 중간에서 그런 그, 그걸 이제 연결해 주는 장로님이 계셨죠. 그분이 이제 만프레드 슈톨페 장로님인데 통일 후에 브란덴부르크 주지사를 하셨고 연방교통부 장관을 하신 분이 그 일을 담당하셨어요. 그래서 동독의 정치범들을 동독교회를 통해서 서독교회, 서독으로 이주시키는 일들을 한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좋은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동서독 경우를 우리 박상복 원장님 통해서 들어볼 때는 이 세상의 공산당 중에도 김정은처럼 저렇게 혹독하고 악랄한 공산당이 없습니다. 그죠?
어, 전례가 없죠.
예.
전례가 없고,
동독하고 너무나 차이가 나네요.
아유, 그건 뭐, 동독, <laughs> 그건 입에 담을 수 없죠. 그러니까 유엔에서 나오는 맨날 종교 박해 지수를 따지면 뭐, 거기는 종교가 김일성 사상이 하나의 종교가 돼버렸기 때문에 뭐 다른 종교는 허락할 수 없는 거예요.
예. 너무나 그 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어, 메르켈 아버지도 당시에 소위 말하면 좌익 목사입니다. 그죠?
좌익 목사죠.
좌익 신학자로서, 뭐 신학자가 또 좌익이 있다는 것도 저는 이해가 잘 안 갑니다만은, 하여튼 그런 사람들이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이 서독에서 동독으로 넘어갔습니다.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목사님은 이제 뭐 많은 숫자가 넘어간 건 아니고 실제로 오십만 명의 많은 수가 이제 서, 서독에서 동독으로 간 숫자가 아까 오십만 명이라 말씀드렸는데 많은 수가 그, 그 수, 거기에는 이제 오십만 명에는 범죄자도 있었고 서독에 적응 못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사상적으로 서독 체제보다 동독 체제를 동경하는 사람들이 상당수가 이제 동독으로 넘어갔죠.
예.
그런 의미에서 서독은 어떻게 보면 골수 분자들이 분단 기간 동안에 어떻게 보면 정화됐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우리와 좀 다른 면이.
자기 발로 서독의 소위 말하면은, 어, 종북 세력처럼 우리나라 <laughs> 정동 세력이야.
자기 발로 넘어. 그렇죠, 그렇죠. 종동 세력이.
정동, 친동 세력이, 친공 세력은 서독에 있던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다 그 베를린 장벽이 쳐지기 전에, 그 철조망 쳐지기 전에 동독으로 다 빠져나가 버리고, 그게 오십만 명.
그렇죠. 그렇죠. 넘어 빠져나가. 오십만 명이 됩니다.
그 다음에 동독에 있던 사람들 중에서 또 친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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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박해받는 사람은 사백만 명 이리 오고, 그 여덟 배는 서독으로 오고, 이 서독에 있던 좌익들은 동독으로 오십만 명 빠져나가고,
친서고 공산당의 박해를 받는 사람들 사백만 명, 여덟 배죠. 가고 사상적인 정화 작업이 일어나.
서로 막 깨끗하게 한번 필터링을 한번 했습니다. 그죠?
그렇죠.
이 대청소를 스스로 하도록 장벽이 없었는데, 우리나라는
그렇죠.
막 전쟁 때 그런 것이 섞이고 다 청소가 좀 한번 됐습니다만은 그 이후로 한 번도 청소가 안 되니까 이제 남쪽에 좌익들이 야금야금 이게 예, 축적 또 번식 해가지고 지금 현재 예, 번식해서 청와대까지 다 잡아먹은 거예요.
한 번도 그렇죠. 축적된 거. 번식되고 질쪽 양쪽으로 커지고 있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laughs> 그래서 이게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laughs>
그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해보면 될 수 있어요. 네. 이제 우리가 일제 기간 동안에 이제 전쟁, 육이오 전쟁, 우리 건국 분단 시작되기 천구백사십오 년 이전에 예를 들어서 송보경, 그러니까 성혜림, 김정남의 장인인가요?
네. 네.
성혜림, 아버님이 송보경 씨예요.
네.
그, 그러니까 경상도의 지주 집안이죠.
네.
이분이 일본에서 유학하고 돌아와서 자기가 갖고 있던 그 모든 그, 그 뭐야 만석 집안이니까 이런 걸 다 자기 그 하, 그 뭐야 소작농들에게 나눠주고 본인이 성혜림과 성혜림을 데리고 아내를 데리고, 아내는 김원주라고 개벽 작가죠.
음.
그리고 본인이 이제 사회주의를 동경해서 북한으로 넘어간 거 아니에요. 음. 북한의 실제를 아는 게 아니라 한국 사회는 너무 암담한 상황 속에서 일본에 가서 사회주의 사상을 접하고 보니까 아, 거기에 이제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자발적으로 우리도 북한으로 간 사람들이 많거든요.
어.
전쟁 전에는, 분단 전에는.
그래. 네.
그런 의미에서 에, 뭐 나치 시대를 이제 겪으면서 신학자준 또는 일부 지식인들 이런 사람들은 아, 사회주의가 답이 아니겠느냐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독, 서독에도 있었다 이런 얘기죠.
네. 그러니까 이제 동, 동서독의 경우는 그렇게 자체 정화가 되는데 우리나라도 사실 기독교 박해를 받던 북한에 있던 사람들이 남쪽으로 오고 거기 또 지주나 지식인이나 공무원 하는 사람들도 또 남쪽으로 많이 오고 이게 한 팔백만 된다 그래요.
그렇죠. 많이 늘었죠. 그렇죠. 그게 이제 전쟁통이죠, 그거는.
예. 예, 전쟁통을 통해서도 오고 뭐 하여튼 철조망 생기기 전에 많이 이렇게 왔는데 예, 지금 문제는 현재 예, 서독에는 독일에는 헌법 수호청이 있었다고 했어요. 그죠? 그 헌법 수호청이 여러 가지로 공산당 활동, 동독의 간첩들의 활동 이런 걸 굉장하게 엄격히 감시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죠.
우리가 이제 분단국 하면 이제 저는 이제 분단국은 분단국의 운명이라고 이제 제가 정의를 하는데요.
네.
분단은 완결된 상황이 아니거든요.
예.
분단은 통일이라는 목표, 종착역을 역을 향해서 나아가는 과도기 기간이다.
네.
그런데 이 과도기간에 누가 어떻게 노력을 해서 통일을, 어떤 통일을 만들어낼 것이냐는 우리의 몫인 거죠. 그러니까 그걸 저는 이념전쟁이라고 합니다.
네.
분단국은 좋든 싫든 이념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다.
네.
이념전쟁을 치르는데 아까 얘기했던 이제 분단 이후에 정화, 정, 정화되지 않은 그 쌓이고 쌓인 숙적, 축적된 그러한 좌익 사상을 가진
적폐, 축적된 적폐라고. <laughs>
그런 사람들은 쌓이고 쌓여서 우리가 이념전쟁을 좀 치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념전쟁을 치러서 이거 이념전쟁에서, 근데 우파는 그걸 이념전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네. 네.
좌파는 치열한 이념의 투쟁을 하고 있죠.
네.
진지전을 한다든가 각 분야에서.
네.
그래서 분단국은 그 이념전쟁의 승자가 어떤 통일을 결정한다 이럽니다. 그래서 그것이 분단국의 운명이다. 근데 분단된 독일은 처음부터 헌법재판소도 뭐 우리나라도 있습니다만 헌법재판소 있는 나라가 뭐 몇 안 됩니다. 근데 독일은 거기다가 이 헌법 정신을 지켜내야 할 헌법 수호청까지 만드는 겁니다. 음. 왜? 분단국에서, 분단국에서 헌법의 가치를 지켜내지 않으면 분단국의 종착역은 적화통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철저히 헌법을 지키지, 헌법 정신을 지키지 않으면 분단국은 위험하다. 그래서 헌법수호청을 만들었습니다. 헌법수호청이 만들어지고, 헌법수호청은 물론 헌법을 지키는 겁니다. 극좌는 물론 극우세력도 그들의 조사, 감시, 감독의 이제 대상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남북 개성의 연락사무소를 이제 설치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거기서 남북이 만나서 뭐 하는지 누가 감시합니까? 근데 헌법수호청이 그런 거 하는 겁니다. 저들이 뭘 했는데 저들이 과연 헌법에 맞게 활동하는가 행동하는가를 감시 감독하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사회주의 제국당입니다. 이거는 나치의 뿌리를 둔 당이 하나 생겼는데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해체시켜버렸어요.
음.
헌법수호청과 이제 헌법재판소가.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육 년도에는 공산당을 해체시켰습니다. 또 헌법수호청.
오십육 년.
오십육 년도.
음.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빌리 브란트 시절에 보좌관 기욤, 기욤을 찾아낸 겁니다. 간첩을.
아.
그래서 빌리 브란트를 사퇴시켰죠.
헌법수호청이 찾아낸 거네.
그리고 헌법수호청이 조사를 해갖고 이제 찾아내서 이것을 이제 사법당국에 알려서 이제 체포한 거죠. 그 다음에 통일된 후에, 통일된 후에 독일에는 이제 공산당이 뿌리가 이제 남아 있었죠. 그래서 민주사회주의당, 그래서 피디에스라고 해서 민주사회주의당이 잔재하고 있다가 공산당의 후신으로, 사회주의 통일당 에스이디 후신으로 정당을 바꾼 게 민사당인데, 통일 후에 삼인당, 삼인당의 극좌 세력인 오스카 라폰테인이 삼인당을 빠져나와서 그 공사, 아, 민사당, 그 동독 공산당의 후신이 민사당과 통합해서 만든 당이 좌파당입니다. 좌파당이 통일 한 십오 년째쯤 될 때에 원내에 진입합니다. 동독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세, 세를 규합하는데 이들이 얘기했던 것은 우리가 서독으로서 너무 많은 차별을 받고 있다. 우리의 동독, 서독에 비해서 우리는 상대적 약자다. 이걸 틈새를 비집고 동독 노스탈지아, 동독 향수를 불러일으켜서 원내 진입에 성공합니다. 그때 이제 무려 동독에서는 이 당, 삼 당까지 각 주별로는 그런 이제 뭐 세를 하면서 국회의원 오십삼 명을 배출합니다. 이 중에 스물일곱 명이 헌법 질서와 반하는 활동을, 정당 활동을 했다. 국회의원으로서. 그래서 헌법수호청의 감독을 받게 됩니다. 감시를. 그 감시는 그런 경우는 공개적으로 하는 겁니다. 당신들은 이러한 혐의가 있으니까 헌법수호청 우리가 당신들을 지금 감시 감독하고 있으니 조심하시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헌법수호청에 한 삼천 명의 인력이 동원돼서 그렇게 조사를 벌인 바 있고, 그 다음에 엔피디라고 해서 이제 이건 극우 정당입니다. 민족, 민족, 민족 민주당이라고 하는 정당도 계속 감시에 대한, 이건 극우, 극우 정당이죠. 그 다음 최근에 문제가 되는 게 난민이 늘어나면서 최근에 독일에 새롭게 부각된 당이 있습니다. 독일 대안당이라고. 독일 대안당은 아주 드러내놓고 난민을 이천십육 년도에 백십만 명 받아들였거든요. 메르켈 총리. 그러니까 독일 대안당이 급부상을 하면서 이제 메르켈 총리가 정치적으로 이제 뭐, 뭐 곤경에 빠지는 독일 대안이 뜨고, 이제 독일 대안당이 그때부터 얘기한 게 반외국인 정서, 그리고 네오나치, 나치를 추종하는 단체들이 곳곳 생기, 생기고 그, 그와 연관이 돼 있다는 독일 대안당에 대해서 또다시 지금이죠. 지금 헌법수호청이 다시 감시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감시에 대해서 헌법에 어긋나는 정당 활동을 했다든가 했을 경우에는 가차없이 또다시 헌법재판소에 이제 제소를 하고 해산 절차에 들어가는데, 이게 한번 헌법수호청이 가동이 됐다 하면 다 몸을 사리는 거죠. 그때부터 이제 조심하고. 그러니까 독일이 헌법수호청도 수호청이지만 독일하면 뭡니까? 법은 법이다. 일개 교통경찰이 검사장의 마, 저 음주운전 좀 혐의가 있으니까 혈액 채취 좀 합시다 하면 해야 되는 게 독일 사회입니다. 법은 법이다가 통하는가 정착된 게 이제 독일 사회고, 그런 독일 사회가 헌법수호청을 딱 만들어서 헌법을 지키는 데 정말 분단국으로서 뭐 그러니까 뭐 분단국으로서 총력을 기울인 거죠. 이것이 자유통일을 가능했다는 가능하게 한 핵심 세력이고, 그에 반해서 우리는 뭡니까 지금? 아니 자유 헌법의 자유의 문화를 삭제한다고 그래도 뭐 지켜낼 만한 뭐 의지가 있는 헌법기관이 없잖아요. 아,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우리가 자유통일을 이뤄낼지. 뭐 지금 우리가 뭐 김태현 변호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 헌법 개정안에 대한 헌법 소원을 제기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만은, 곳곳에 뭐 헌법, 뭐 교과서에도 자유를 빼고, 아니 그렇게 헌법 질서를 유린하는 행동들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헌법을 지키려고 하는 한국 사회의 움직임은 독일에 비해서, 서독에 비해서는 정말 정말 뭐 너무나 미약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서독으로부터 배울 것이 너무나 많다 이렇게 생각합니다.